안녕하세요. 대치동 논술 박기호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좀 뭔가 좀 다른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수능이 백 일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구월 모평 시험도 코앞에 와 있습니다. 수시 원서 접수도 해야 되고요. 이제 고삼들은 엄청난 많은 고민과 갈등 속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질문들이 올라옵니다. 그 질문들을 보고 있자면 왜 매년 똑같은 고민들이 이렇게 똑같이 반복되고 있나? 우리는 왜 작년도에 고삼 선배들이 한 고민들을 고이 때 바라보지 않았는가? 그리고 지금 재수생들은 야, 내가 작년에 고민했던 걸 지금 니네들이 고민하고 있구나. 희한하게 인간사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하는 것은 뭘 이야기하느냐? 수많은 학생들이 지금 논술을 해도 돼요? 이런 질문들을 합니다. 그리고 다 삼, 육 맞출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자, 근데 우리는 평균적인 인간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강의를 듣고 있는 너, 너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평균적인 인간에 대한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겁니다. 너는 예외일 수 있습니다. 너는 백만 명 중에 한 명, 만 명 중에 한 명인 예외가 있고 극단값, 특이점이 될 수 있지만, 그렇지만 대부분의 우리 인간 대중은 그렇지 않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불안해만 합니다. 불안을 엄청 떨기 시작해요. 아, 백 일 넘어가는 순간 엄청난 불안이 밀려옵니다. 그 불안의 원인이 뭐냐? 불안의 원인은 목표는 여기 있어요. 당신의 목표는 여기 있는데 현실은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목표와 현실의 괴리에서 무장, 무진장한 고민과 불안이 엄습해오는 겁니다. 그 말은 이제서야 현실을 깨달았다 이 말입니다. 이제서야 현실을 깨달았다 이거. 야, 현실을 깨달을 수 있는 기회가 앞에 있었어요. 육 평 때도 있었고 삼월 달에도 있었고 삼월 모의고사에도 있었고 그전에도 있었어요. 근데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다 올릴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막상 시험에 수능 원서 접수를 이제 하게 돼요. 수능 원서 접수를 하는 날이 딱 다가오니까 어때요? 야, 이제 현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둘 사이의 괴리 때문에 나는 불안한 겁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대응책이 뭘까요? 대응책은 현실을 목표에 땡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목표를 낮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목표를 하향 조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목표를 하향 조정하는 방법이 있고, 꿈을, 목표를 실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 둘 방법 중에 여러분 뭘 택할 겁니까? 자, 목표를 하향 조정해서, 그래서 그럼 하향 조정하는 것은 현실에 안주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불안감은 해소될 겁니다. 자, 그런데 불안감은 해소됐는데 뭐 항상 공허하겠죠? 불안감은 해소되지만 야, 이 공허감이 남을 겁니다. 자기를, 자기는 이것밖에 안 된다 이렇게 한정 지은 거니까. 반대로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와우, 엄청난 박차를 가합니다. 그러면 꿈은 실현이 가능할 수도 있고 불가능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되죠? 나는 굉장히 탈진할 겁니다. 나는 탈진하게 될 것이고, 야, 현실을 쟁취했다, 극복했다라는 자존감은 올라갈 겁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나는 엄청난 에너지 소비, 탈진하게 되고 매일 밤 불안 속에서 살 겁니다. 자, 여러분 뭘 택할 겁니까? 자, 지금까지 얘기는 무엇에 대한 얘기냐? 우리 정시에 대한 고민을 한 겁니다. 수능에 대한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정시의 수능의 벽이 굉장히 높다는 건 이제 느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수시는 어떻게 됩니까? 수시 학종, 교과, 자, 이제 논술. 이렇게 했을 때 사실 학종과 교과도 이미 결판이 나 있죠. 와, 원서를 좀 높이 쓰고 싶은데, 좀 땡겨서 쓰고 싶은데 살짝 모자라네. 자신이 없네. 그럼 이제 논술은 어떻게 봐요? 논술을 되게 쉽게 봅니다. 야, 논술 조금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로또 아니야? 야, 이거 논술 지금 남은 거 얼마야? 한 두세 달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부추기기 시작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부추길 겁니다. 심지어 학교 선생님도 지금쯤 논술 해보는 게 어때? 어, 어떤 선배는 논술을 한 달 준비하고 합격했대. 아니야, 수능 끝나고 일주일 하고 준비해서 합격했대. 아, 우리 논술 선생님이 이야기하는데 논술 조금만 하면 된대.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전부 이 정시에서 꿈을 실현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정시의 목표는 하향 조정하면서 눈을 살짝 돌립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돌려서 야, 여기서 찾아보자. 야, 내가 정시러지만 야, 수시에서 여섯 장 카드를 포기하기 아깝잖아. 왜? 나는 학종이나 교과는 갈 수 없는데 논술을 한번 가볼까? 이제 이런 생각들 합니다. 자, 근데 논술 선생으로 솔직히 이야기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정신 차리세요. 쉽지 않아요. 자, 논술은 수능 공부가 전제가 돼 있을 때 논술이 쉬운 겁니다.
그냥 수능 공부 안 됐으면 논술 쉽지 않다는 얘기 하는 겁니다. 수리 논술 볼까요? 우리 자연계 수리 논술 보려고 하면 수학 공부가, 야, 수학 수능이 일 등급, 이 등급, 야, 못해도 삼 등급은 돼야 수리 논술 뚫을 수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수리 논술이라고 부를 만한 대학. 그러니까 뭐 우리 수능 공부해가지고 가는 뭐 가천대 같은 그런 그 약술형 논술 말고, 야, 서술형으로 쓰는 수리 논술 이야기하는 거야. 그럼 이제, 야, 이거 인문 논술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 뭘 잘해야 돼요? 아, 국어의 기본 실력은 돼야죠. 내가 국어가 오 등급, 육 등급, 칠 등급이야. 논술 될 가능성이 극히, 야, 국어 육 등급 되는 순간 좀 힘들지 않아요? 솔직히 말했어. 그러니까 국어 실력이 좀 괜찮아야 되지 않냐 이거지. 솔직한 말로. 그리고 야, 국어 문제보다 사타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그럼 내가 사회문화나 생윤이나 정법이나 아, 경제나 뭐 이런 내용들 알아야 되지 않냐 이거지. 야, 뭐 이 정도는 알고 뭐 논, 인문 논술 치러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야. 심지어 여기서는 통계 그래프가 나오니까 통계 그래프 나오는 데는 사회문화에 통계 그래프 틀리면 안 되는데? 야, 내가 사회문화에서 막 통계 그래프 막 틀리는데 나 사회문화 사, 막 삼 등급, 사 등급인데 어떻게 논술하냐고. 그런 거에 대한 솔직함이 좀 필요하지 않냐 이거지. 그래서 논술도 무턱대고 덤빌 건 아니에요. 논술은 다행스러운 건 뭐냐면, 야, 논술이 굉장히 어려운 대학이 있어요. 연세대, 뭐, 그 다음에 성대. 논술 어렵습니다. 서강대 어렵죠? 자, 이렇게 어려운 대학들이 있습니다. 한양대는요, 논술이 이거보다는 쉬워요. 그런데 경쟁자가 무서운 놈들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논술 제, 논술의 제시문과 논술의 난이도 가지고만 이야기한다면 뭐 한양대 있을 수 있고요. 뭐 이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쭉쭉쭉쭉 내려가면요, 그냥 읽으면 답만 나오는 대학도 있어요. 가톨릭대, 뭐 경기대, 덕성여대. 보고 그냥 답만 옮겨 쓰면 되는 데가 있습니다. 그 위에 살짝 뭐 성신여대, 뭐 외대, 읽으면 답만 나와요. 이런 대학 논술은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갈 것인가? 어, 여기 쟁취하면 좋죠? 그렇지만 탈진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목표를 하향 조정하고, 아, 수능 최저를 맞춰서, 수능 최저를 맞춰서 수시로 가보자. 논술 전략을 세웠으면 논술에서 솔직한 전략을 써야 된다. 논술도 난이도가 있다. 난이도. 야, 학교가 자존심이 있지. 야, 이런 대학 치는데 이런 대학들이 논술 문제를 쉽게 출제하겠어? 어, 그거 한번 생각해봐. 근데 이런 대학 덤비지 말라 이거야. 실력이 안 되면. 그래서 아, 수능 최저 이거 제일 중요하다 이거야. 근데 수능 최저만 보고 딥단 내면 큰 코 다친다 이거야. 최저 맞추면 말 건데 여기 합격을 못 하는데.
어, 그러면 최저를 못 맞추면 아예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건 기본값이고, 수능 최저를 맞춘들 성대 합격하려면 실질 경쟁률이 이십 대 일이야. 서강대 이십 대 일이야. 실질 경쟁률이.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야 돼. 수능 최저를 통과한 애들 중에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야 된다고. 뭐 하라는 소리야. 일 등급 맞아야 된다는 소리야. 일 등급. 근데 논술 공부 아직 안 했어. 그럼 될 리가 없잖아. 될 리가. 그거 양심적인 거 아니야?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라고. 물론 되는 놈이 있어. 뭐 백만 분의 한 명, 만 명 중에 한 명 특이값 있을 수 있지. 그런 사례는 너랑 상관없을 수도 있다고. 그래서 일반화시켜서 이야기하는 거야. 네가 불안한 이유는 욕심이 많아서 불안한 거야. 욕심을 조절할 필요가 있어, 이제. 솔직히 말하건대 욕심을 조절해야 돼. 목표와 현실의 괴리라는 저렇게 말을 했지만 사실 욕심이 과해서 불안한 거라고. 그럼 어떻게 하라고? 욕심을 낮추던가. 욕심을 달성하기 위해서 밤잠도 안 자고 열심히 진짜 노력하던가. 둘 중에 한 개야. 둘 중에 한 개. 가던 길을 끝까지 가보든가. 아니면 눈을 좀 돌려보든가. 눈을 돌리기로 했으면 야, 이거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봐야 돼. 근데 학생들은, 지금까지 학생들은 고민만 해, 고민만. 실천 없는 고민만 해. 실천 없는 고민만 하고 있더라 이거죠. 실천 없는 고민. 이런 대학 가려면, 이런 대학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대학 문제가 나한테 맞는지 풀어봐야 될 거 아니야. 나한테 대뜸 물어봐. 쌤, 성신여대 문제 어렵나요? 덕성여대 문제와 서울여대 문제 어떻게 다른가요? 아니, 그냥 문제 풀어보세요. 조금이라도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풀 수 있는지 없는지 알죠. 내가 학생의 눈높이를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 여러분이 직접 문제를 풀어보세요. 풀어봤을 때, 아, 이 대학은 가능해. 이 대학은 불가능해. 라고 스스로 판단이 쓸 때, 그때 도전하는 겁니다. 고민만 하지 마세요. 그럼 그런 문제들은 어디 있는데요? 아, 메가패스 있잖아. 메가패스 있으면 메가패스로 박교생 강의 들어가면 다 문제랑 다 노출되어 있는데 그, 그거 하나 풀어보는 게 그렇게 힘든가? 아니면 각 대학 홈페이지에 가면 기출문제 전부 다 공개되어 있는데 해설까지. 그거 보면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 인생이 달린 것을 고민하는데 왜 한 시간 또 고민하지 않고 두 시간 또 고민하지 않고 대뜸 남한테 그 선택을 맡기고 있나요? 너무 안타까워요. 학생들 보면 오로지 고민만 하고 그 고민이 돌고 돌고 돌아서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언제부터? 야, 삼월 달에 고민하던 애가, 육평 치고 고민하던 애가 아직도 고민하고 있어. 고민만 하고 있을래? 이제는 실천을 하세요. 실천 없는 고민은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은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력한 자만, 노력한 자만 그 꿈을 꿀 권리가 있어요. 다시 무슨 말이라고요? 노력한 자만, 실천한 자만 그 꿈을 꿀, 꿈조차 꿀 그런 자격이 있다고요. 허무맹랑한 꿈을 꾸지 말라 이거예요. 노력 실천 없이 왜 허무맹랑한 꿈을 꾸냐 이거예요. 한 번도 노력 안 하고 지금 내가 한 번도 고민 안 하고 있잖아. 내가 오 등급인데 이 등급 맞을 수 있나요? 하, 이거는 꿈꿀면 안 돼. 이거는 꿈꿀 자격이 없는 거야. 왜? 노력을 하고 이 등급을 꿈꾸면 그건 자격이 있는 거잖아. 논술도 마찬가지야. 뭔가 풀어보고, 야, 내가 연대 풀 수 있나 없나 풀어보고, 그리고 고민해. 자, 지금 여러분은 고민이 되게 많을 때입니다. 인정합니다. 근데 이제 와서 고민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작년에 이걸 고민할 기회가 있었잖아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안 했죠? 또 지금 갑자기 남들 다 같이 공부하니까 나도 고민하는 겁니다. 남들 좀 놀 때 이런 고민을 했으면 앞서가는 사람이 됐죠. 자, 그건 옛날이라고 하고 과거니까 어쩔 수 없다고 하고 지금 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 거냐고. 백 일도 안 남은 상황에서 어떻게 할 거냐고. 빨리 판단하고 이제는 실천하라고. 이제는 고민 그만하라고. 자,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고. 자, 정시로 계속 갈 거다. 꿈을 향해서 나아갈 거다. 쟁취할 거다. 가는 거야. 끝까지 가보는 거야. 그게 더 나을 수 있어. 지금 방향을 트는 것보다. 자, 도무지 안 되겠다 판단이 되면 더 이상 내 노력은 안 되겠다. 나는 노력 요만큼 하는데 꿈은 이만큼 있다. 아, 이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빨리 돌려. 돌려서 찾아봐. 찾아봐. 찾으면 길이 있을 수도 있어. 그리고 눈높이를 낮춰. 목표는, 목표는 너무 과한 목표는 그냥 허무맹랑한 꿈일 뿐이야. 실현 가능한 목표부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수많은 고민들을, 고민들이 막 게시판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면 그냥 한숨만 나옵니다. 한숨만. 왜? 너의 수많은 밤잠 못 자고 있는 한숨들이 나한테 그냥 전달이 되는 거야. 느껴져. 그런데 어른으로서 해줄 수 있는 말은, 야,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그냥 시작해. 더 이상 고민하지 마. 그게 내 대답입니다. 무턱대고 뭐 할 수 있어, 뭐 할 수 있어 희망 고문하는 게 아닙니다. 희망 고문은 끝났어. 희망 고문 필요 없어. 지금 당장 네가 할 수 있는 시간, 노력 다 계산해봐. 그걸 진짜 뭘 할 수 있는가? 그것만 하기도 너무 벅차고 바빠. 그게 내가 한참 어린 너희들을 보고 생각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시작하세요. 꿈만 꾸지 말고 실천하세요. 꿈꿀 자격이 있는 사람은 노력하는 사람만 꿈꿀 자격이 있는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여기까지 박기호 논술입니다.